안녕 친구들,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수여 동사에 대해서 선생님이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여 동사는 일단 동아 윤정미님 이집필하신 교과서 중이 교과서에 나오는 문법 파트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이제 수여 동사라고 돼 있는데, 자, 이 수여라는 말이 뭘까? 우리나라 문법책을 보면 이 대부분의 문법 타이틀들이 이렇게 한자어로 돼 있어요, 얘들아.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의미를 좀 잘 풀었을 줄 알아야 돼. 자, 선생님 한번 보, 보여줘 볼게요. 자, 수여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한자어야. 음, 나도 한자는 잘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한글로 수여라고 썼어. 이 수여라는 말을 어디서 많이 들어봤니, 얘들아? 수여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 자, 그래서 이게 누군가에게 주는 거야, 주는 거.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뭐 그렇게 옛날 사람은 아니지만 선생님이 이제 중고등학교 때 월요일마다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계셨어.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뭐 말씀도 하시고 뭐 중요한 학교 얘기도 하시지만 어 뭐 학교에 공헌한 사람들이나 성적 우수자들 이런 친구들한테 상장을 줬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교감 선생님이 이렇게 생- 이렇게 소개를 하시지. 자, 다음은 교장 선생님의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이런단 말이야. 그렇지. 수여라는 말이 뭐냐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주는 거야, 주는 거. 그 주는 행위를 수여한다 그래, 수여. 그러면 주는 거니까 일단은 대상이 있겠지, 대상. 즉 대상이라는 건 뭐야? 그죠? 일단은 사람일 것이야. 어떤 사람한테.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장 선생님이 뭘 준다 했어? 그렇지. 그 대상한테 상장을 줬단 말이야, 상장. 이 상장이라는 것은 그냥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그렇지, 하나의 물건을 준단 말이지. 요거야, 요거. 끝이야, 끝. 그러니까 뭐냐면 수여동사라는 건 뭐냐면 앞에 주어 동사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 물건을 주었습니다. 수여했습니다. 이런 뜻이야. 근데 준다는 뜻이니까 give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이따 나오겠지만, 그래, 여기 나와 있다. 여기 한번 봐봐야 돼. 자, give라는 동사만 기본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tell, 말해주다. 이것도 누군가에 말해주는 거잖아. buy도 마찬가지야. buy 같은 경우도 요 동사가 나오면 아이들이 헷갈려 하지 말아야 될 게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뭐 my friend, 과거형 쓸게요. bought me a book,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보시면, 자, 그러면 내 친구가 사다, 나를 산 거야? 뭐 내가 노예가 되는 거야? 나를 산 거야? 아니야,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그러니까 수여라는 게 주는 거기 때문에 이 buy라는 동사도 내 친구가 사주었습니다. 나에게 책 한 권을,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사주는 거. 쇼도 마찬가지. 보여주었습니다. 내 여동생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내 성적, 성적표를. teach, 가르쳐 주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영어를. send, 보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ask, 물어봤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뭐 수학 문제를. 이런 식으로 해서 수여라는 게 뭐냐면 사람에게 어떤 물건을 전달하고 주는 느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게 이제 보통 그러면 조금 아는 친구, 어, 수여 동사 이거 사형식 문장에 나오는 어, 파트인데 라고 이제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항상 얘기하는 건 시작점이라는 얘기하죠. 시작점. 그러니까 바로 요 수여 동사 사형식이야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형태의 문장들하고는 어떻게 다른지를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볼게요. 사형식 보면 여기 보시면 보이죠? subject, verb, Indirect object, direct object, 혹은 뭐 indirect, direct. 요거는 뭐 영국권이냐 뭐 미국권, 호주권에 따라서 direct, direct 상관없으니까. 자, 어쨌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전혀 의미 없어. 이건 전혀 의미 없어. 이거는 그냥 뭐 사형식이 뭐야 그러면 아이들이 subject, verb, 간접 목적, 직접 목적 이렇게 대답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장 패턴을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자, subject, verb는 당연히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그렇죠. verb 바로 다음에 사람에게, 사람에게, 그 다음에 direct는 물건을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Tom gave me a book. 이런 식으로. 탐이 주었다. 누구에게? 나에게, 사람에게 물건을. 이렇게 사형식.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오형식 패턴을 잘 봐야 되는데 이게 사형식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그 차이점을 잘 봐야 돼요. 자, 보세요. Tom made me happy. 이렇게. 그럼 아이들이 이제 사형식하고 오형식 구분할 때 힘든 게 어, 여기도 바로 me, 사람이 나왔네? 그러니까 얘가 오형식이 아니라 사형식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디에 집중해야 하냐면 자, 여기를 보세요. 요겁니다, 친구들. 자, 사람에게는 맞았어. 오케이, 요 자리를 맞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를 잘 보시면 요 자리가 사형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끄럽게 이어져. 사람에게 물건을, 나에게 책을 주다. 즉 나와 책은 동등한 관계, 즉 equal 관계가 아니야. 내가 책은 아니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아, 이게 equal 관계가 아니구나. 같은 게 아니구나. 쉽게 말하면 그렇게 보면 되겠는데 오형식 같은 경우에는 얘가 앞에 나와 있는 목적어로 꾸며주는 이름하여 목적격 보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행복해. 어, 나는 행복해. 어, 같은 관계네. 내가 행복한 관계. 그렇기 때문에 아, 얘는 오형식 목적격 보어로서 앞에 나와 있는 목적어를 꾸며준다. 내가 책이냐? 아니다. 즉 사형식. 내가 행복하냐? 맞아요. 그러면 오형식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일형식부터 오형식 한번 봐봤고요. 그러면 요거를 사형식하고 오형식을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요 파트예요, 친구들. 자, 사형식을 보시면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She gave me a book. 그녀는 나에게 주었습니다. 나에게 책 한 권을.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사람에게 사물을, 사람에게 물건을 이런 식으로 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한 문장 더 볼게요. I bought my sister a doll. 해서 나는 내 여동생을 산 게 아니야. 사 주었습니다. 내 여동생에게 인형 하나를. 이렇게 해서 사람에게 사물을, 사람에게 물건을. 이게 바로 사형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오형식은 잘 보세요. 어, 문장 패턴이 좀 비슷해요. 이렇게 me, me, my sister, me. 사람이 들어간 게 보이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music makes me happy. 아, 내가 행복해. 동등관계. 오케이, 이렇게 꾸며줘. 얘가 오형식이다.
한 문장 더 보시면 My family called the dog Lucy. 우리 가족은 불렀습니다. 그 강아지를 루시라고. 강아지가 루시야? 어, 강아지가 루시야. 그러면 얘는 오형식이 된다. 이렇게 구별을 해 주시면 돼요. 어, 얘들아, 이런 문제야. 자, 보시면 I found him smart. 아, 사람에게 smart. 어떤 뭐 물건이 됐건 사물이 됐던 이런 something. 자, 그랬을 때 사람과 요 something이 같은 관계냐? 아니냐를 보면 되겠죠. 나는 찾았습니다. 그가 똑똑하다는 거죠. 그렇지. 그가 똑똑해. 그 똑똑해. 그러면 얘는 오형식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장은. 반면에 이십이 번 보시면 얘는 이제 어, 명령문 같이 돼 있어서 you가 생략되어 있는 건데 어쨌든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pass me the salt. 조금 좀 건네줄래? 나한테 소금을 please. 내가 소금이야? 아니잖아. 사람에게 물건을 사형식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이십칠 번 보시면 이런 거죠. 그는 구웠습니다. 나를. <laughs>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 구워 주었습니다. 나에게 an apple pie. 애플파이 하나를. 이런 식으로. 내가 애플파이야? 아니잖아요. 그냥 나에게 사과 파이 하나를 어, 구워 주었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얘는 사형식이 되는 거고, 마지막 삼십 번 문제 한번 보시면 오, my sister. 여기 사람이 나왔다고 해서 얘를 무조건 사형식이라고 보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보시면 my parents named. name이라는 이 단어가 명사도 있지만 동사로 이름 붙이다, 이름 지어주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부모님은 이름 붙여 주었습니다. 내 여동생에 내 여동생한테 앤이라고. 내 여동생이 앤이야? 맞지 않아? 그러면 오형식이 된단 말이지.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포인트 하나를 잘 잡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형식 문장이 삼형식 문장으로 바꿔지는 그 패턴을 또 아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사형식과 오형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의 패턴 변환, 문장 전환되는 걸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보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치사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하는데 왜 그게 등장하고 어떻게 삼형식이 되는지 선생님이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해줄게요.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사형식 문장을 보시면 한번 읽어볼게요. He bought me a new computer. 그래서 우리가 전형적으로 알고, 알고 있는 것 같이 그는 사주었습니다. 사람에게, 나에게 물건을, a computer 한 대를. 이렇게 됐겠죠. 그럼 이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꾸면 he bought까지 똑같고 앞에 이 물건이라는 게 앞쪽으로 위치하게 돼요. 그래서 a new computer. 그 다음에 사람이 뒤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쓰기 전에 전치사 보이죠, 친구? 이렇게 상황에 맞는 그 사형식 동사의 성격에 맞는 전치사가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얘를 왜 사형식이라고 하고 얘는 왜 삼형식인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볼게요. 이유는 간단해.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것처럼 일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로 구성되어져 있고 이형식은 주어 동사 complement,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사형식은 주어 동사 사람에게 물건을, 그래서 목적어 두 개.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이렇게 위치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파트가 우리가 소위 말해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essential part를 해요.
Essential이라는 게 뭐야, 얘들아? 필수 구문이지. 그러니까 문장의 다섯 개의 필수 구문이야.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영어가 이 필수 구문 이후에 문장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주기 위해서 문장이 늘어지게, 즉 늘어나게 확장을 하려면 영어에서 제일 먼저 사용하는 게 뭐냐면, 그렇지 얘들아. 전치사를 통해서요. 전치사를 통해서. 오케이, preposition. 자, 아까 일형식 문장 기억해요? It happened. 자, 그러면 그것이 일어났다. 근데 언제? On Friday. 금요일에. 이런 식으로. 삼형식 문장도 나는 만들었다. 뭐 점심을 예를 들면 I made lunch. 누구랑? With my friend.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를 우리가 essential part로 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얘를 삼형식으로 잡아주는 이유가 뭐냐면 전치사가 나오기 전 여기에서 한 템포를 쉬어주는 거야. 그랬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얘는 삼형식. 반면에 위에는 전치사가 문장 중간에 껴들어가지 않았죠, 친구들. 그렇죠? 사형식은 그 문장 중간에 그 단어 단어 사이 그 어디에도 전치사는 찾아볼 수가 없어. 그래서 essential part로만 구성되어 있어. 주어 동사 첫 번째 목적어, 두 번째 목적어. 그래서 사형식. 다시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아, 전치사가 자리 잡고 있구나. 그러면 한 템포. 그래서 얘는 삼형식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사람, 즉 첫 번째 목적어였던 me가 내려오면서 그에 해당하는 전치사 to나 for나 of 중에 하나. 근데 buy라는 동사는 for라는 전치사를 취하기 때문에 얘는 for가 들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어, 쉬운 문장들을 사형식의 쉬운 문장들을 삼형식으로 바꿔가면서 선생님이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 보시면 Mary told him the news. 메리는 말해주었다. 그에게 소식을, 새로운 소식을. 자, 그러면 삼형식으로 한번 바꿔보면 이렇게 되겠죠. Mary told 물건을 해당되는 the news to 라는 전치사 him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삼형식 문장이 돼요. Mary told the news. 한 템포 to him. 자, 세 번째 문장 한번 삼 번 문장 한번 보시면 My mom, my mother made me a pretty bag. 나의 어머님은 만들어주셨다. 나에게 아주 예쁜 가방을. 자, 이 문장을 한번 바꿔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My mom 그냥 바꿀게요, 이렇게. 자, made a pretty bag. 자, 그 다음에 얘는 me를 쓰기에 앞서서 전치사 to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for라는 전치사가 들어가요. for라는 전치사가. 자, 어떤 수여동사 중에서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Build, buy, cook, get, make, find 라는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요 여섯 개의 동사들은 for라는 전치사를 취하는 수여동사야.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중학교 때 외웠는데 아직도 기억하는 게 선생님이 어떻게 외웠냐면 뭐 buy, cook, get, make 순서 없이 외우지 않고 두서 없이 외우지 않고 그냥 선생님이 그 중학교 때 홍콩 영화가 되게 유행이었었거든. 그래서 약간 홍콩말, 저기 뭐야, 만달린, 광동어인가 하여튼 중국말 하듯이 이렇게 외웠어.
Build, buy, cook and make, find. 뭐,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외웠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잊어버리지 않아. 그래서 build, buy, cook, get, make, find 이 동사들은 전치사 for를 취하는 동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의문문이 나와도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Can I ask some question? 자, 이것도 보시면 you라는 사람에게 첫 번째 목적어가 뒤로 가면서 여기다가는 전치사를 못 쓰냐면 여기는 또 of라는 전치사를 써요. of라는 거. 자, 얘는 왜 그러냐면 수여 동사 중에 ask라는 동사가 나왔죠. 이 동사는 유일하게 전치사 of를 쓰는 수여 동사. Build, buy, cook and make, find. for라는 전치사를 쓰는 수여 동사. 나머지는 다 to라는 전치사를 쓰는 수여 동사. 이렇게 알아두시면 편해요. 오케이? 자, 좀 이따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일단은 왜 여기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전환될 때 어떠한 전치사들이 쓰이면서 그 앞에 한 템포 끊어주면서 주어, 동사, 목적어의 essential part이기 때문에 얘는 삼형식으로 문장이 전환됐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수여동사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사형식 수여동사는 이런 동사들이 있어요. give, 물건을 건네주다. 누구누구에게. make, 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만들어주다. send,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보내다. write, 누구누구에게 뭐 편지를 써주다. buy, 누구누구에게 어떤 물건을 사주다. 이런 것들이 수여동사, 사람에게 물건을 주는 것. 자, 그리고 자, 전치사 to를 사용해야 되는 사형식 수여동사는 이런 것들. give, tell, send, show, teach. teach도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다. sell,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팔다. write, bring. 이런 동사들은 전치사 to. to부정사 아니야, 얘들아. 전치사 to를 취하는 수여동사들. 그리고 get, make, buy, cook. 근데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외우면 쉽다 그랬지. 근데 따라해봐. 진짜 쉬워. build, buy, cook, get, make. 그러면 여기서 빠진 게 뭐야, 얘들아? build 빠졌죠. buy, cook 있고 get, make. 그 다음에 find까지 찾다. 요거 해주면 얘는 for라는 전치사를 취하는 수여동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of라는 전치사를 취하는 수여동사는 ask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편해요. 그러니까 뭐 사형식 문장 삼형식으로 잘 바꿔놓고 얘들아, 이 전치사 잘못 써서 틀리지 말고 지금 이렇게 한 번에 다 암기해 두세요. 요거는 암기를 해야 될 부분이야, 얘들아. 오케이? 자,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너무 쉬운 건데 너희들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보면 요 사람에 해당되는 인칭에 해당되는 게 두 개 나왔어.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걸 써야 될지 헷갈려 하지 말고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Give her your pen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죠? 여기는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your이 들어갈 수 없지, 소유격이. 그러니까 give her 목적격 her your pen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이런 같은 경우도 보면 send him the package.
오케이. 이런 것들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시고, 자, 그리고 바로 여기. 자, 이런 문장에서 tell us the story 하면 tell the story to us에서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뀌어졌고, 그 다음 거 send the package to him 하면 이렇게 나눠지니까 삼형식 문장에서 또 반대로 사형식으로 바꿔지는 것들, 이런 것들 연습 많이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일 번하고 이 번만 한번 봐볼게요. 삼 번까지도 볼까? 이렇게 의문문 같은 거 나왔을 때 헷갈릴 필요가 하나도 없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Let me make some tea for you 하면 얘를 지금 딱 보시면 그렇죠. 전치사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삼형식 문장에서 사형식으로 바뀌면 Let me make 사람에게 you some tea. 내가 너한테 약간의 어, tea를 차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할게. 이런 식으로. 자, 이 번 문장. Would you get me a glass of wine? 자, 저한테 어, 와인 한 잔 좀 건네주시겠어요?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Would you get까지 써야 되겠죠. 그죠? A glass of wine. 그리고 이거는 me 들어가기 전에 자, get이니까 build, buy, cook get make. 그거 봐, 외워준다니까. build, buy, cook get make. 전치사 뭐 써야 돼요? 그렇죠. for 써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마지막 could you send the bill to me 해서 어, 저 계산서 영수증 좀 저한테 좀 건네주시 보내주시겠어요? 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could you send me the bill 해서 얘는 오케이, question mark. 얘는 삼형식 문장이 to 전치사 보이시죠? 삼형식 문장이 사형식으로 바뀌어졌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정리하고 끝낼게요, 얘들아. 자, 사형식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아야 돼. 주어 동사, 사람에게 물건을. 그리고 걔가 삼형식으로 될 때 주어 동사, 물건이. 그리고 뭐가 껴들어간다? 전치사. 오케이. 그리고 나서 사람이 나와야 되는 것들. 그래서 사형식에서 삼형식, 삼형식, 사형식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되고 또 그 전에 뭐 구별해야 돼? 그렇지. 사형식 문장과 오형식 문장의 차이점. 오케이. 만약에 모르겠으면 그 부분만 이렇게 잠깐 잠깐 보셔도 괜찮아요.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